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식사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고생 많으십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보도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도 대한민국에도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새해가 되자마자 첫 외교 일정으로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네, 이번 중국 방문은 변화하는 국제 질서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을 더욱 단단하게 하고 한중 관계를 보다 안정적이고 성숙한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중요한 외교 일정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념이나 진영이 아닌 오직 국민의 삶, 국가의 미래에 도움이 되는 실용 외교를 기준으로 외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우리에게 경제, 안보, 문화 모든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이웃 국가입니다. 시진핑 주석께서 저를 볼 때마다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시는데, 어, 이사갈 수 없는 이웃, 그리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 어, 실제로 그렇죠. 어, 우리가 한중 관계는 정말로 서로에게 필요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불필요하게 서로를 자극하거나 배척하거나 또 대립할 필요가 없지요. 있는 환경을 잘 활용하면 더 나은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 왜 불필요하게 또 근거 없는 사안들을 만들어서 갈등을 촉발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앞으로는 서로에게 도움되는 관계로 정말로 바꿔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중 관계라고 하는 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기본적인 토대가 과거에는 일종의 수, 수직 분업, 우리의 앞선 기술력 또 우리의 자본력을 가지고 중국의 토지와 저렴한 노동력을 활용한 수직적 분업이었다면 이제는 그런 시대가 갔지요. 수평적이고 호혜적인 협력 관계가 정말로 필요한 상태가 됐습니다. 경쟁할 분야는 또 경쟁하고 협력할 영역에서는 협력하는, 이를 통해서 실질적 성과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협력적 경쟁 또는 경쟁적 협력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경제협력 분야에서 안정적인 관리, 특히 최근에 문제되는 공급망 협력, 또 한반도 평화와 역내 안정 문제에 대해서 방문 기간 동안에 진지하고 책임 있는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한중 관계가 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또는 감정에 좌우되지 않도록 상호 존중하고 또 각자 국익을 중심에 두는 원칙 위에서 관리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미국, 일본, 아세안, 유럽 등 주요 파트너 국가들과의 관계도 균형 있게 발전시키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 외교의 지평을 넓혀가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 국민의 눈과 귀가 되어주시는 만큼 우리 정부는 외교의 과정과 성과를 가능한 한 투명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또 국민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소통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순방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또 지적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뭐 시간은 저는 상관없는데 필요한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에도 좀 여유 있게 일정을 좀 잡아보자고 했는데 겨우 몇 시간 정도 할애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일정팀들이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저도 못 살겠어요. 너무 힘들어서. 겨우 저도 한나절 정도 시간이 확보됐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방중은 생각보다 더 많은 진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감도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고 또 여러 예를 들면 대립할 수 있는 사안들에 대해서도 아주 원만하게 해소할 수 있는 길을 찾아냈던 것 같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가능하면 짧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저도 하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예, 자주 말씀드리지만 기자 간담회라고 하는 게 경찰서 유치장에 취조하는 일은 아니어서 저도 설명을 하다 보니까 길어지고 있는데 또 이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직접 이 장면을 보시고 또 들으시면서 판단할 수 있는 여지를 또 갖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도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박수 치면은 무슨 내기라는 소리 듣는 거 아시죠?
네.
그 박수 안 치셔도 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박수가 습관인데. 네. 다음으로 이제 순방 기자단과 대통령님과의 자유로운 질의응답 시간 갖겠습니다.
네.
저희 평소 하는 대로 질문 있으신 분들 손 들어주시면 어, 제가 인지 가능한 대로 바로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손 들어주신 옆자리에 앉아 계시죠? 연합뉴스 임형섭 기자님 질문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여기 마이크, 응. 이걸로 쓰셔야 됩니다. 네, 이거 마이크가 있는 걸 그랬어요.